무 씨앗이 발아 잘 됐네요. 제가 구월 삼일 날 씨앗 뿌렸습니다. 오늘이 구월 사일입니다. 사 일 만에 무 씨앗이 발아가 잘 됐습니다. 사실 제가 좀 늦게 뿌렸어요. 무 같은 경우는 남부지방 같으면은 뭐 팔월 하순에 뿌리시면 좋습니다. 팔월 뭐 이십일 날 뿌려도 되고요. 이십오일 날 뿌려도 되고요. 어, 배추 같은 경우는 너무 일찍 심으면 무름병 발생을 잘합니다. 그래서 배추는 너무 일찍 심는 건 안 좋고요. 배추는 그 기후 자체가 예전 같았으면은 팔월 한 중순 심으면 좋은데, 요즘 같으면은 팔월 하순이나 한 구월 초순에 심는 게 오히려 무름병 예방하는 데 좀 도움됩니다. 이제 무가 이 정도 자라면요, 물을 한번 줘야 됩니다. 물을 한번 주시고, 그리고 무가 한 칠, 팔 센티미터, 한 십 센티미터 가까이 자라면 벌레들이 먹거든요. 벌레들 먹고 시작하면 그때 살충제를 한번 치시고요. 그래가지고 어느 정도 또 벌레가 안 먹으면서 계속 자라잖아요. 그럼 다시 한번 벌레 먹을 때 있거든요. 그러면 두 번 정도만 살충제 소독하시면 그 그냥 텃밭 하신 분들은 충분히 무를 농약을 많이 안 치고 거의 겨울 다 돼가지고요, 십일월 다 돼, 돼가지고 무 먹을 수 있습니다. 저는 뭐 낙스라든지 이런 거를 사용을 잘 안 합니다. 오히려 낙스보다는 <laughs> 저는 뭐 농약이 오히려 더, 더 낫다고 보기 때문에요. 농약도 요즘 저농약이기 때문에요. 그 벌레를 엄청나게 많이 먹었을 때 농약 치는 것보다는 좀 벌레가 적당하게 먹잖아요. 그때 농약 치면은 오히려 효과가 좋습니다. 그래 이제 무 해가지고요, 나중에 어느 정도 자라면 제가 솎아 먹습니다. 솎아 먹고 나중에는 거의 한 십 센티미터나 십오 센티미터 간격으로 해가지고요, 무를 이제 정상적으로 키우죠. 그러면 이제 겨울에 무를 먹을 수 있습니다. 그리고 무 자랐는 그 잎 있죠. 잎이 보약입니다. 잎 그거를 또 이제 잘라 가지고 그걸 말려 가지고요. 뭐 경상도 말로는 뭐 시래기 가죠. 시래기 그거를 말려 가지고 나중에 국 끓여 먹고 하면은 그게 엄청나게 좋습니다. 요즘은 뭐 고기를 다들 많이 드시니까, 근데 시래기 그거는 고기 많이 드시고 하신 분들 먹으면 진짜 좋습니다. 완전 건강식품입니다.